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뵀어요. 요즘 너무 바빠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어요. 소리 들려요? 우리 애기가 엄마 엄마 하고 부르고 있죠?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장난감을 활용해서 어떻게 언어 자극을 조, 주면 좋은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어, 책도 가지고 오고 장난감도 갖고 오는데 사실 그게 다 너무 짜잘해서 쓸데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동안은 그냥 계속 그거를 버리기도 했었는데요. 어, 오늘 또 최근에 그 물품을 활용해서 학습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좋은 점이 뭐였냐? 먼저 어린이집에서 먼저 했던 활동이기 때문에 아기가 너무 흥미를 갖게 돼요. 그리고 책도요, 어린이집에서 읽었던 책을 갖고 오는 거라서 이 아이가 이 책 내용을 알잖아요. 그래서 더 재미있게 자신있게 같이 읽으려고 하더라고요. 장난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소개할 물레방아 장난감은요, 선생님께서 어린이집에서 먼저 대표로 만들어주셨나 봐요. 그리고 집으로 보내주셨는데 집에 오자마자 그거 너무 만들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뚝딱뚝딱 혼자 만들어 보더니 물을 넣고 열심히 가-, 장난감을 갖고 놀더라고요. 그럼 같이 화면을 통해서 어떤 언어 자극을 주면 좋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마다 흥미를 갖는 요소가 다르잖아요. 우리 아기는 만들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여서 어, 평소에도 이렇게 설명서를 보고 혼자 뭔가를 만들곤 하더라고요. 그런데 레고 같은 장난감은 제가 많이 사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어린이집에서 나오는 장난감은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기가 자기 가방에서 직접 꺼내서 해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오늘도 제가 퇴근하자마자 이렇게 장난감을 꺼내들길래 같이 한번 해봤어요. 보면 집중해서 스스로 만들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어, 우리 애기는 잘 안 좋아해요, 만들기를 안 좋아해요 하는 친구들은 가정에서 같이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서를 보자, 같이 보자 해서 보자라는 어휘를 굉장히 많이 활용해 주시기도 하고, 어린이집 장난감은 이렇게 알록달록해요. 그러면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판이 있어, 노란색 판이 있어. 빨간색 기둥이 있네, 빨간색 기둥이 있네 이렇게 이야기해보기도 하고요. 또 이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서 빨간색 기둥과 파란색 동그라미를 끼워, 끼워 하는 단어를 이야기해보기도 하는 거예요. 어, 이제부터는 제가 아이와 함께 이걸 만들면서 대화를 나눈 장면이 나오는데, 어, 사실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뭔가를 만들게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영상 찍기 전에 했던 어휘 반복보다 그냥 너무 평이한 대화긴 했어요. 그래서 자막을 통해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어휘를 함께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희 둘째 애기도 나온답니다. 어, 영상 찍는다고 조금 기다리라고 해서 정말 미안하구나. 자, 이제부터 함께 볼게요. 네, 이름이 뭐예요, 서호야?
이거는 삐삐.
아이, 떨어졌네.
다시 한 번 더.
어, 한 번 더 하면 되지, 그치?
응.
한 번 더 하면 돼요.
엄마.
이거 이름이 뭘까요?
엄마, 이거는
이거는
음, 어, 물기계인데 물레방아라고 해요.
뭐예요? 이거 물기계.
따라해볼까?
물레 가방.
물레방아.
엄마, 이거 뭐지요?
몰래 방.
아.
어, 맞았어요. 물레방아예요. 어잉? 잘 안 되네요. 물이 졸졸 흐르게 만들어주는 물기기예요. 서우 애기처럼.
맞아.
졸졸 물이 흐르면 그것 때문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래요.
응.
근데 잘 안 껴지니까 엄마가 조금 도와줄까요?
응. 네, 맞아.
어, 도와줄게요.
어.
여기에 이 마개로 구멍을 막는 거야.
응. 네, 그래서 이렇게 빼야 돼요?
그리고 어, 그러면 구멍이 뚫려요. 그쵸? 다시 마개로 막아볼까요?
엄마! 엄마!
막아. 어, 왜 그래요?
어디 할 거야?
아, 경찰차 하고 싶어요?
다시 빼.
어, 기다려요. 서우가 막았어. 그쵸? 막아.
막아.
빼요.
빼요.
구멍이 뚫려 있다. 뚫려.
뚫려 있어서 물이 여기로 줄줄줄 나와서 비닐봉지로 쑥 이렇게 하는 건데.
비닐봉지 안에 넣을 거예요?
응.
엄마가 통 갖다 줄게요.
네, 고마워요.
음, 네.
통을 빌려주세요.
잘 보셨죠? 이렇게 물레방아 장난감 하나 가지고도 많은 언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린이집에선 진짜 많은 장난감을 갖고 오잖아요, 사실. 정말 뭐랄까 가성비가 좋은 약간 저렴해 보이는 장난감들을 갖고 와서 바로 쓰레기통으로 직행을 하기도 하고, 어떤 건 좀 쓸만해서 며칠 동안 갖고 놀다가 부셔지기도 하죠. 그런데 바로 쓰레기통으로 갖고 가기보다 한 시간을 쓰든 두 시간을 쓰든 한번 아이와 함께 그걸로 언어 자극을 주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와 저희 아기가 했던 자극처럼요. 우리 모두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